채권자들이 또 많이 하는 게 법조치 예고 통지서라는 걸 보내요. 이거는 법조치하고는 약간 달라요. 어, 법조치 예고 통지서는 말 그대로 예고예요. 그냥 일종의 편지인데 내가 곧 압류를 하겠다, 내가 곧 소송을 하겠다, 내가 곧 유체동산 압류 빨간 딱지를 붙이러 가겠다, 미리 경고하는 차원에서 보내는 건데, 이걸 받는 채무자 입장에서는 저 사람이 압류를 했다는 것인지 아니면 압류를 하겠다는 예고인지 잘 구분을 못 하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법조치 예고 통지서가 날아온 것 자체만으로는 아직 법률적 효력이 발생한 건 아닙니다. 그건 안 받아도 상관은 없어요. 그렇지만 굉장히 불편하죠. 특히 배우자나 부모님이나 가족들한테 채무가 있다는 사실을 아직 들키지 않은 사람들 있잖아요. 별로 얘기하고 싶지 않은 사람들. 근데 그 우편물, 우편함에 법조치 예고 통지서가 이십 개, 삼십 개씩 꽂혀있고 직장으로 막 날아오고 이러면 굉장히 부담이 크잖아요. 내가 빚지고 있다는 걸 남들에게 알려주는 꼴이니까. 채권자는 법조치 예고 통지서로 심리적 압박을 가하려고 계속 우편을 보내는 경우가 있다.